다석 사상으로 본 유교, 논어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활성인, 부활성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공자의 제자 가운데 다혈질로 무골의 기질을 지닌 자로가 남들이 묻지 않는 색다른 질문을 했습니다. 사람을 이룬다는 뜻의 성인을 물은 것입니다. 공자는 대답하기를 장무중의 지혜, 공작의 무욕, 변장자의 용기, 염구의 재능에다 예악으로 문의를 갖춘다면 성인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염구는 공자의 제자 가운데서도 재능이 뛰어났습니다. 그런데 염구는 의지가 굳세지 못했습니다. 염구가 한 번은 스승인 공자에게 말하기를 스승님의 도를 기뻐하지 않는 것은 아닌데 힘이 부칩니다 라고 하자 공자가 말하기를 힘이 모자라도 길을 가다가 그만두는데 이제 자네는 미리 금을 그어놓고 가지 않으려고 하는가 라며 나무랐습니다. 공자는 스스로 분발하지 않으면 열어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글을 배워 벼슬길에 오르려고만 하자 공자가 말하기를 삼 년 동안이나 배우고서도 벼슬을 바라지 않는 이를 만나기 쉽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염구는 공자처럼 정도를 걷기가 어렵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공자가 오로지 학문을 좋아한 호학의 제자는 안연 혼자뿐이었다고 한 말에서 알 수 있습니다. 안연만은 공자에게 학문을 배운 것이 벼슬을 하고자 함이 아니라 사람이 되고자 함이었던 것입니다. 오늘에도 대학교의 문이 미어지게 입학하겠다는 젊은이들이 모여들지만 거의가 취직하기 위한 방편입니다. 진리를 배워 사람이 되겠다는 열의를 볼 수 없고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가르치는 쪽도 사람을 만들어 보겠다는 의지는 찾아볼 수 없고 진리를 제대로 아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리하여 유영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이라는 것은 절대자 하느님께로 통한다. 하느님을 그리워하여 그리는 글이라 해야 한다. 자기 밭을 태워버리고 하느님 아버지의 뜻에 잇대어 놓고 자꾸 나아가는 것이다. 그렇지 않고 무엇으로 하느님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하느님 아버지의 아들이 되고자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나가자는 것이다. 나는 이것을 가르치지 않는 오늘의 학교에 다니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이다. 기독교 학교도 학교가 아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그리는 글을 배워야 한다. 학교에서 가르치는 글은 글이라고 할 수 없다. 온전한 글을 가르치고 있지 않다. 면학은 구도를 위한 것이고 구도는 참나를 찾는 것입니다. 참나를 잃어버렸는데 이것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는가? 모든 일을 지치고 나부터 찾아야 합니다. 자기 가축을 잃어버려도 찾을 줄을 알고 자기 자식을 잃어버려도 찾을 줄을 아는데 자기의 참나를 잃어버렸는데 찾을 생각을 하지 않아서야 말이 되는가? 맹자가 말하기를 슬프도다. 사람이 닭이나 개는 놓치면 찾을 줄을 아는데 제 맘은 잃어버리고 찾을 줄을 모르는구나. 학문의 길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놓친 마음을 찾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거짓 나인 죄나만의 삶은 살았으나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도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했습니다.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어떻게 장사를 지낼 수 있는가? 참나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진리로는 죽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참나를 깨달은 사람, 참나를 찾은 사람은 부활했다고 말합니다. 예수가 말한 부활이란 바로 이러한 뜻입니다. 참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참나를 믿는 자는 몸은 죽어도 살 것이요 참나를 깨달은 이는 참나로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오늘날 교회에서 말하는 예수의 부활은 예수의 가르침을 잘 모르고 한 말입니다. 사람들은 예수가 말한 진짜 부활의 뜻을 잊어버렸습니다. 이런 답답한 일이 어디 있는가? 예수의 가르침 가운데 핵심이 되는 부활의 참뜻을 잊어버리고 예수교라는 간판은 버젓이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즘도 기절하여 혼수 상태에 빠졌다가 살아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그것은 부활이 아닙니다. 의식 회복에 지나지 않습니다. 유영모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몸의 식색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사람의 본 생명인 얼은 한없이 넉넉하다. 우주 안팎에 가득 찼다. 그러므로 목마른 일도 배고픈 일도 없다. 성령의 운동이, 성령의 활동이 말씀이다. 성령의 생명이 영원함을 알면 당장 시원해진다.
짐승이 지나지 않는 제나에서 하느님 아들인 얼라로 부활하는 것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성인이라 합니다. 이것이 인격 완성입니다. 부활하기 전과 부활한 뒤에 나는 전혀 다릅니다. 새로 난 새남입니다. 성인한 마하트마 간디나 유영모는 짐승인 제나로 살 때의 일을 생각하면 전생에 있었던 일처럼 생각된다고 했습니다. 오늘의 짐승인 제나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 옛날에 자신의 일이 생각나서 너그럽게 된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것밖에 출세도 성공도 쓸데없는 일입니다. 부활하여 성인하는 것만이 성공이요 완성입니다. 예수, 석가, 공자는 성인한 이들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 제나로서의 자기 한계를 깨달은 얼번 여러분, 제나로는 아무리 완전하리라 애를 써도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제나는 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참나인 얼라로 부활한 성인만이 하느님 아버지처럼 완전할 수 있습니다. 제나로는 죽고 얼라로 부활한 이만이 참으로 성공한 것이요, 세상과 싸워 승리한 것이며 자기를 완성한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